난공불락 스파르타 재원생 여러분, 곧 난공불락 아침 조회를 시작합니다.
걸려 있고 그런데 오늘은 제가 가성비 있게 좀 공부하는 법을 <laughs> 좀 짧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제 시간의 제약 속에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은 똑같이 주어지죠. 똑같이 주어지는데 누구는 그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쓰는 분들도 있고 이게 누구는 이제 시간을 조금 효율적이지 않게 쓰시는 분들도 좀 있잖아요. 그 시간을 활용한다는 게 집중력의 좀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10시간이나 12시간을 공부하더라도 이게 이제 집중력 있게 공부하는 친구도 있고 아니면 이제 집중력 있게 공부하지 못하는 친구도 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요. 집중력을 좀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이 말씀을 좀 드리면, 사실은 이제 그 집중력이라는 게 태어날 때부터 뭐 이렇게 집중력을 가지고 이제 태어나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러니까 집중력이라는 것도 트레이닝을 통해서 좀 연습이 좀 돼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게 계속 이제 신체를 계속 단련시키잖아요. 그리고 이제 똑같은 동작을 반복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트레이닝을 하듯이 이 집중력이라는 것도 결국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제 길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공부를 하고 있는데 좀 집중력이 좀 흐트러졌다. 그리고 이제 좀 밖에 잠깐 나갔다 올까? 뭐 화장실 잠깐 갔다 올까? 아니면 뭐 담배나 한 대 피우고 올까? 뭐 그런 생각을 좀 잠깐이라도 좀 할 수 있잖아요. 공부에 좀 집중력이 흐트러지고 그럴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그런 이제 유혹이 생길 때마다 나가서 이제 잠깐 뭐 시간을 빼거나 그렇게 하기보다는 한 2, 3분 동안이요. 2, 3분 동안 나는 집중을 해야지, 집중을 해야지, 집중을 해야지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인드 컨트롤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게 이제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결국 그게 자기와의 싸움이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게 한 2달, 석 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집중이 돼요. 그러니까 딴 생각을 하고 있다? 집중해야지? 이렇게 해서 한 2, 3분 동안 이제 그 노력을 해주면은 이게 집중력이 향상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집중력이라는 것도 결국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를 단련하듯이 정신도 이제 단련이 된다는 거죠. 결국 정신이라는 것도 이게 화학작용에 불과하잖아요. 그러니까 의식적 노력으로 이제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겨내면은 이게 집중력이 좀 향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우리가 이제 12시간 그 정도 하면 뭐예요? 사실은 실제적으로 그 집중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공부 잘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하루 동안에 그 순수하게 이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뭐 한 6시간에서 8시간 이 정도가 이제 최고다. 더 이상 이제 집중을 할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인 게 사실은 이제 인간이 계속 이렇게 집중을 하다 보면은 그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굉장히 피곤해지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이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사실 그 정도가 제가 생각해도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많은 시간 앉아 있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한 가치인데 그 시간 중에서 얼마나 이제 내가 집중을 해서 이제 할 수가 있느냐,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굉장히 더 중요한 가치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예전에 그랬어요. 1차 시험을 준비를 할 때 예전에 이제 고시 1차에는 이제 영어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영어가 대체가 됐는데, 근데 이게 공무원 영어하고 좀 다른 게 공무원 영어는 그 20문제 사지선다형이잖아요. 근데 예전에 이제 제가 봤던 영어 시험은 40문제 오지선다형이었어요. 단어를 공부해도 훨씬 많은 단어를 공부를 해야 돼요. 저희는 지금 3,000 단어를 보고 있잖아요. 그때 저는 이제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다. 33,000? 뭐 이런 거를 외웠어요. 그러니까 10배를 더 외워야지. 그래야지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제가 이제 1차 공부를 할 때 6개월 동안 그 아침에 7시 반부터 8시 반까지 항상 학원을 다녔어요. 그러니까 하프 비스무리하게 하는 이제 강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강의를 이제 1시간 동안 듣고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이제 정리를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뭐 12시 이 정도에 이제 집에 갈 때까지 사실은 중간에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밥 먹을 때 빼고는 이제 독서실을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지. 근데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주위에서 보면은 뭐 이제 되게 열심히 한다, 뭐 집중력 있게 한다, 뭐 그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거를 버텨내기 되게 어려웠어요. 근데 항상 이제 마인드 컨트롤을 했죠. 그게 한 이제 2달, 석 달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 6개월까지 쭉 이제 끌어갈 수가 있겠더라고요. 6개월 정도 크게 끌어가서 시험을 봤더니 그 시험은 결국 잘 봤습니다. 잘 봤는데 집중력이 이제 계속 유지가 되어야지 이제 결국 이제 시험을 잘 본다는 거죠. 그리고 시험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7급, 예를 들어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140분 동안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9급 같은 경우에도 이제 100분 동안 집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공부할 때 말고 실제로 시험장에서도 100분 동안 내지는 이제 140분 동안 내가 집중력을 계속 유지하고 있지 않으면은 이게 문제 하나하나를 풀어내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빠른 시간 안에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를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내려고 하면은 사실 지금부터 좀 연습이 돼야 돼요. 그 의식적으로 이제 집중하는 이제 그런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항상 이제 자기와의 싸움에서 항상 이기셔야 돼요. 그죠? 항상 이겨야 되는 거고, 그 작은 포기 같은 거는 좀 안 했으면은 좋겠어요. 계속 그렇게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제 포기를 하다 보면 그게 순간의 작은 포기가 될 수 있는데 그게 결국 큰 포기가 될 거고, 결국 그런 것들이 모이면 이제 시험에 대한 포기가 될 거고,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거는 아닌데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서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해가면서 그냥 적당히 살아갈 거면은 그 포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적어도 이제 내가 뭔가를 하고 싶고 꼭 이거는 내가 해야만 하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이제 포기를 하시면 안 되겠죠. 작은 포기라도 돼. 이번 한 주도 포기하지 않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한 주, 그리고 이번 달 서울시 추가 채용이 이제 발표가 됐는데 혹시 준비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이제 그때까지는 이제 포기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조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성적 우수자 발표하겠습니다. 데일리 테스트 대방점 1등, 강남점 1등 님이십니다. 위클리 테스트 대방점 7급 1등, 강남점 7급 1등, 대방점 9급 1등, 강남점 1등 님이십니다. 공지사항 전달하겠습니다. 이동현 선생님 12월 1월 강의 이제 포스터 게시해놨는데 저희도 그렇고 이동현 선생님도 스파르타 학생분들 어떻게 하면 영어 실력 정말 상승할 수 있을지 많이 고민해서 이제 강의를 개설하게 됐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열람실 내에서 다리 떨거나 코 푸는 행위 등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가는 행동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학원 안에서 꼭 핸드폰은 무음으로, 사물함 보면 가끔 소리 나거나 진동 울리는 소리가 많이 들려요. 그래서 핸드폰 무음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월요일 아침 조회 마치겠습니다.